퇴사하기 직전에 막 피부 완전 뒤집어지고 사무실만 딱 들어가면은 뭔가 팍 막혀가지고 숨이 잘 안 쉬어져서 일부러 막 한숨 쉬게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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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냥 월요일 전날에 이제 출근하기 전에 일요일 저녁부터 이제 여기가 답답해요. 심호흡을 해도 안 없어지고 운동을 해도 안 없어져요.
음.
그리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출근을 하면은 더 무거워지죠, 이 아이는 돌이. 그래서 막 일하다가 보면은 저기서 누가 후 이래요.
아.
그러다가 또 한 오 분 십 분 있다가 쭉 옆 팀에서 갑자기 후 이래요. 그러다가 또 제 옆에 사수가 후 이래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저도 후, 그러니까 다들 답답하고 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사실 병실에 누워있으면서 어, 제 회사 생활을 길진 않았지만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과연 이 회사에서 내가 평생을 바쳐서 일을 할 수 있을까? 제 선배 사수를 보면은 그분은 사실 본인이 갈리고 그러는 걸 되게 좋아하셨어요. <laughs> 뭐 몰라 변태인지 모르겠는데 본인의 그 소속감이라든지 매출을 냈을 때 성과, 그래서 성취감 그런 것들을 되게 본인 삶에서 굉장히 높은 가치를 두고 있더라고요.
음.
저는 그렇게 회사에 속해서 내가 갈리면서 매출을 내고 성과를 내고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일 순위가 아니셨군요.
일 순위가 저의 가치에서는 일 순위가 아니었어요. 아, 나는 이 사람이랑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 나는 회사 밖에서 조금 더 살아남는 방법을 배워야겠다, 찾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회사에서 일하면은 뭐 흔히들 부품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내가 회사의 한 부품이 된 것 같고 갈리고 쓰이고 버려지는 약간 이런 생각이 사실 저도 똑같이 들었어요.
대체품이라는 생각이 들죠.
그렇죠. 만약에 제가 콜라라고 한다면 어, 사이다가 언제든지 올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제가 퇴사를 하고 나서 회사 밖에서 제 일을 하다 보니까 이거는 대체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쵸.
내 비즈니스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회사 다닐 때보다 더 열심히 살았어요. 회사 다닐 때는 그냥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일하고 집 와서 유튜브 보고 밥 먹고 그리고 자고 나서 또 출근하고 하루를 온전히 쓰긴 쓰는데 속빈 강정 느낌?
음. 아, 그쵸. 쳇바퀴 도는 것 같은 느낌.
그냥 시간 흘려보내는 느낌, 그냥 그거였는데 제 일을 시작하다 보니까 이 시간의 밀도가 정말 촘촘해졌어요.
음.
사실 실제로 보내는 시간은 똑같은데 그 업무에 집중하는 그 밀도도 굉장히 높아졌고 삶의 질이 또 굉장히 올라갔어요. 되게 웃긴 게 업무 시간과 업무량이 더 많아졌거든요.
음.
근데 제 얼굴이 더 좋아지고 그 건강과 삶의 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맞아요. 음. 왜냐면은 진짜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회사에서 어떤 목표가 있고 목적이 있으셔서 그거를 성취하는 데에서 의미를 찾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은 회사에서 의미를 찾기는 쉽지 않잖아요.
음, 네.
근데 내가 일하는 거에 대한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퇴사한 다음에 오히려 일주일 동안 열두 시간, 열세 시간 휴일 없이 일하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회사를 다닐 때보다 무엇보다 활력이 달라요.
네, 활력이 맞아요. 주변에서 너 얼굴 좋아졌다 이러더라고요. 진짜 놀랐어요. 저도 되게 제 주변 환경이 달라지고 대화의 주제가 많이 바뀌었어요.
맞아요. 음.
뭐냐면 회사를 다닐 때는 그냥 맨날 한 얘기 똑같아요. 뭐 상사 쟤 왜 저러냐, 회사 뭐 못 갔다, 뭐 월급 왜 이거밖에 안 주냐, 복지가 왜 이러냐, 대화 주제가 그렇게 굉장히 부정적인 게 많았는데 제가 회사를 나오고 나서 제 일을 하게 되고 저랑 비슷한 이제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혹은 커밍손님처럼 크리에이터 분들을 만나게 되면은 정말 될 생각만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대화 주제가 어, 이거 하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막 서로의 노하우를 공유하고 좋은 정보들을 공유하다 보니까 굉장히 대화의 주제 자체가 긍정적으로 바뀌고 제 마인드셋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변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업무에도 영향을 미치고 좋은 성과로 이어지게 되더라고요.
저도 퍼스널 브랜딩을 시작한 다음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됐는데 딱 정확하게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전 사람들을 만날 때는 과거 얘기를 하지만 이렇게 그쵸?
아, 오, 소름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뭔가 내 거를 하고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해요.
에. 그쵸. 미래지향적인 대화를 주로 하게 되고 거기에 대한 희망과 비전 이런 얘기를 해요.
맞아요.
근데 회사에서는 아, 이거 왜 이렇게 했지?
엄청 공감하실 거예요. 네.
이, 이, 이 일 왜 이렇게 했지?
<laughs> 짱이나 하자.
이런, 에.
<laughs>
그거 말고는 할 얘기가 없어요. 지난달 기준에서 이천오백 정도?
순수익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천오백이요?
네, 그렇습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제가 이천이십일 년 한 육, 유월부터 시작했으니까 지금 한 일 년 반 정도 됐네요, 지금.
일 년 반 만에 지금 한 달에 이천오백을 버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여러분 오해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꾸준히 이천오백만 원을 번 게 아니라 지난달에 좀 이제 운이 좋아서 감사한 액수를 제가 받게 됐지 알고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만의 구매대행 사업을 먼저 시작을 했어요. 일 년, 이 년 정도 구매대행 사업을 진행해 나가다 보니까 저만의 노하우가 쌓이게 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거를 제가 에스엔에스에 이제 업로드하기 시작했어요. 뭐 컨텐츠로도 만들어서 올리고 글로 포스팅하기도 하고, 가장 대표적인 게 블로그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두 가지를 저는 처음에 엄청나게 많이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두...
그것도 따로 배우셨던 건가요?
저도 강의를 한두 개 정도 들었었죠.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해야 하면 되겠구나 해서 저의 어떤 진짜 찐 노하우들과 진정성, 스토리텔링을 제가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다 보니까 블로그를 통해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저한테 궁금증을 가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혹시 강의는 안 하세요? 혹시 컨설팅은 안 하세요? 그때 이제 아, 이거에 대한 수요가 있구나라는 걸 확인하고 제가 이제 강의를 준비하게 됐죠. 되게 별거 없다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백 명이 한다고 했을 때 그 중에 구십 퍼센트는 포기를 해요. 결국엔 그 십 퍼센트만 남아서 어, 이득을 보는데 그 십 퍼센트 안에서도 또 구십 퍼센트가 또 날아가요. 결국에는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실행을 하고 그거를 꾸준히 유지만 하면 되는 사업이에요. 구매대행 사업은. 사실 근데 이거는 구매대행 사업뿐만이 아니라 유튜브도 그렇고요. 무슨 일을 하든지 존버 승리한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냥 정말 꾸준히 하게 되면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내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세팅이 만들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저도 생각을 해보면은 퇴사하고 나서 유튜브랑 인스타를 시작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저랑 비슷한 시기에 시작하셨던 대부분 분들이 사라지셨어요.
네. 맞아요. 없어요. 지금 없어졌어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꾸준함이 가장 최고의 무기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으셔서 또 저 소리야 이러실 텐데, 저는 이제 시작한 지 십 개월이 됐는데 그 십 개월 안에 구십 퍼센트가 사라지셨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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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개월 동안에 구십인데 그거를 앞으로 일 년, 이 년 지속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때 또 포기하시는 분들이 생겨요.
그 퍼스널 브랜딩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일희일비 하지 말고 어차피 우리는 마케팅을 하는 게 아니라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 거다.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컨텐츠를 쌓아나가면서 나의 가치, 나라는 사람을 사람들한테 지속적으로 브랜딩을 시켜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일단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데 본인의 일을 한다. 그런데 이 퍼스널 브랜딩을 안 한다? 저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드로우 앤드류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빠른 시간에 사람을 모을 수 있는 게 바로 에스엔에스다. 인스타가 될 수도 있고 뭐 유튜브가 될 수도 있고, 그 채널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빠르게 모으고 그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가치를 줄 수 있고 내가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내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지, 그게 기본 바탕이 되지 않는다면은 한철 장사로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서 브랜딩을 하는 게, 특히나 나 자신이 브랜드가 되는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 것이 필수 요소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직장인분들 중에서도 퍼스널 브랜딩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어.
회사에서 하고 있는 일 가지고 내가 그 노하우를 또 에스엔에스에서 재가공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분들이 너무 존경스러운 게 회사를 레버리지 하는 거잖아요.
아,
회사 돈을 받아가면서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그 일한 나의 노하우를 다시 나의 가치를 높이는 데 쓴다는 게 저는 정말 엄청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음, 진짜 똑똑한 거예요. 저도 지금 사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실제로 회사에서 배운 것들을 제 강의에 녹여내는 경우도 있고요.
직장을 다니면서도 이 퍼스널 브랜딩을 한다면 내가 퇴사를 했을 때도 엄청나게 큰 자산을 갖고 나오는 거죠, 사실.
음, 저만의 무기를 가지고 사실 나오는 거죠. 용기가 생기고 본인의 계획이 있다면 저는 시도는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 요즘에 쇼츠나 릴스 같은 거 보면은 막 좋은 차 타시는 분들에게 그거 있잖아요. 차가 너무 좋아서 그러는데 무슨 일 하세요?
음.
그거 보면서 느꼈는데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 됐든 생각만 하지 말고 시작을 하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근데 저도 너무 공감을 했던 게, 지금 우리 직장인분들 맨날 점심시간에 아, 뭐 내 거 해야지, 아, 뭐 퇴사해야지 이렇게 하시는데 결국에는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음. 정말 없어요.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직장인 이대 허언이 퇴사해야지, 유튜브 해야지 <laughs> 생각만 하고 잘 안 해요.
유튜브 해야지, 그치. 어. 맞아요. 그런데 네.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보시고 시작을 하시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상위 십 퍼센트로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성공할 확률이 더 높겠죠.
근데 오디씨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뭔가 퇴사할 때 당시에는 수익적인 거나 아니면 뭔가 만들어 놓고 나온 건 아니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퇴사를 결정한다고 하신다면 직장에서 어느 정도 만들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네. 손님은 모르겠지만 저처럼 너무 대책 없이 나오지 마시고, 어, 어느 정도의 본인의 능력을 만들어 두시고 퇴사를 하는 것을 저희는 권장을 드려요. 네.
진짜 나오면은 내 방향성이 분명하다고 해도 엄청 불안하거든요. 내 갑자기 소속감이랑 수익이 없어요. 근데 나는 이제 삼십 대야. 삼십 대인데 내 친구들은 대기업 다니고 뭐 회사 다니고 막 이러는데 나는 소득도 없어.
어.
그러면은 이 불안감이 정말 미치거든요. 잘 안 되면 어떡하지? 계획을 갖고 나와도 불안한데 나도 요즘 대퇴사의 시대니까 나온 다음에 생각해봐야지라고 한다면 정말 쉽지 않으실 거예요, 사실은.
음. 맞아요. 내가 정말 내일을 정말 죽도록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이 있다면 저는 그 정도의 가치는 있지 않나, 도전해볼 만한 가치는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올인해봐야겠다.
퇴사 오디씨라는 제 퍼스널 브랜드를 조금 많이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겪었던 그런 아픔들과 힘듦들이 있잖아요. 회사에서 겪었던 뭐 갖은 수모와 뭐 폭언, 비난, 그걸로 인한 스트레스, 그런 것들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필요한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게 뭐 온라인 비즈니스가 될 수도 있고요. 에스엔에스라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가진 역량으로 그렇게 회사 때문에 힘들어하신 분들에게 제가 좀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도움을 드리고 싶은 목표가 가장 큽니다.
이런 길도 있다, 이런 길을 선택해도 된다라는 거를 좀 말해주고 싶으신 거죠.
맞습니다. 지금 시대에서 회사만이 정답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만 그 회사에 나오게 된다면은 그에 상응하는 노력과 책임은 뒤따라야 된다.